예순 번째 계해일주 최고의 궁합은? 계해일주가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상대는 합, 방합, 반합, 육합을 맺는 일주입니다. 천간에서는 계수와 합하는 무토, 지지에서는 해수와 방합하는 자수, 반합하는 묘목, 육합하는 인목이 길합니다. 특히 무자, 무인 일주는 무계 합으로 서로 끌리고 계수의 소극적 단점을 무토의 신중함과 포용성이 보완합니다. 또 해자 방합, 인해 육합을 이루어 동질감과 유대감을 쌓으며 함께 나아갑니다. 계수의 다음 글자인 갑목도 좋은 인연입니다. 갑자 갑인 일주는 수생목, 금생수로 생조하며 계수가 갑목의 든든한 정인이 되고 갑목은 계수의 재능을 펼치는 상관이 됩니다. 또한 경자, 경인, 을묘, 신묘일주도 방합과 반합으로 같은 목표를 향해 협력합니다. 다만 음일주는 포지션이 겹쳐 작은 다툼이 있을 수 있으므로 양일주와의 만남이 더 유리합니다. 결국 계해일주의 최상궁합은 무자, 무인, 갑자, 갑인 등 합과 생조, 방합, 육합을 이루는 인연입니다. 음양의 균형이 맞아야 백년해로 할 수 있습니다.